자, 일 번 문제 얘를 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죠. 인수분해로 푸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는영이 없을 때는 인수분해고 는영이 있으면 이제 인수분해로 한 다음에 x값 구하면 돼요. 육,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이죠. 자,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 인수분해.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a 빼기죠. 빼기 b. 그 다음 a제곱. 자, 여기 빼기죠. 그럼 여기 더하기. 이것만 외우면 돼요. ab 플러스 b제곱. 만약에 여기가 더하기였으면 더하기고 빼기예요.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x세제곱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x 빼기 사, x제곱 둘이 곱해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 사, 사, 십육 요거예요. 그래서 어? 아, 그냥 다 할까? 그래서 얘가 는 영이거든? 그럼 얘가 영 되려면 x는 사예요. 그 다음 얘도 영이 되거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이죠? 는 영이죠? 얘 x값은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 돼요. x는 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씨 육십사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이십칠 나올 거거든. 그지? 아, 아니다. 아, 십이 나온다. 어? 잠깐만. 사, 사, 십육, 어, 얘죠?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팔. 사십팔 나오네요. 마이너스 사십팔. 그러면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어이구, 잠깐만. 어, 사 루트 삼 나오죠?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였으니까 i를 붙이면 돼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뿔마 이 루트 삼 i가 되겠네요. 아, 자, 얘 봐봐. 얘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이었죠. 그 다음 얘가 영 되고 얘도 영 되고, 아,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 되고 x는 사죠. x는 사. 그 다음 얘는 근의 공식하니까 마이너스 이 뿔마 이 루트 삼 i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번. 어, 위에 거랑 똑같은 문제예요. 가로 일 번은 해봅시다. 인수분해죠. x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삼의 세제곱은 영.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면 플러스 삼 엑스, 그 다음 삼의 제곱 구는 영. 자, 그래서 여기 x는 삼. 자, 얘는 어, 는 영 되는 거 근의 공식이죠. 이의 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구 삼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칠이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삼 루트 삼 마이너스잖아? i가 붙으면 돼요. 그래서 정답 가로 일 번의 정답은 풀으라고 했으니까 x값을 구하라는 거야. x는 삼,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삼 루트 삼 i. 얘가 정답이에요. 자, 가로 이 번 봐봐요. 얘는 어? x 네제곱이래. x 네제곱 마이너스 구는 뭐의 제곱이야? 삼의 제곱이야. 근데 이거 갖고는 차수가 안 맞아. 그래서 얘를 다시 할 거야. 삼은 루트 삼의 제곱이죠. 그거에 또 제곱이래. 결론 x 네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의 네제곱은 영. 이걸로 해야 돼요. 자, 얘 합차로 갈 거야. 그럼 얘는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 제곱의 제곱이 되겠죠. 맞지? 그러면 얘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x제곱 x제곱 한 놈은 마이너스 한 놈은 플러스, 그 다음 루트 삼의 제곱 루트 삼의 제곱 끝. 그런데 어? 얘 봐봐. 또 합차가 돼요. 어떻게? x 마이너스 루트 삼 x 플러스 루트 삼. 자, 얘는 그냥 적어요. x제곱 플러스 삼 는 영이야. 는 영 붙여야 돼요. 끝났어요. 그럼 x는 는 영, 는 영 되는 건 x는 뿔마 루트 삼이 나오죠. 그럼 얘는 뭘까? 제곱해서 영 된대요. 근데 물론 얘는 플러스 삼이야. 얘는 i야 무조건. 그럼 뭐겠어? 루트 삼 하면 삼 나오고 i를 하면 i제곱은 마이너스 일 나오죠. 아, x는 뿔마 루트 삼 i가 정답이에요.
얘는 네 제곱이야. 그래서 x는 네 개 나와야 돼요. 자, 다 지울게요. 이제 가로 삼 번이에요. 얘는 자, x제곱을 나는 a라고 치환할 거야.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겠죠? 어? 인수분해가 되네? 사, 삼 마이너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사 또는 a는 삼 나오네요. 근데 나는 a 값이 아니야. x 값이지. 그러면 x제곱은 왜? a가 x제곱이었잖아. 마이너스 사. x제곱은 삼이 돼요. 어? x제곱은 삼은 쉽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x제곱 삼은 뭐야? x는 뿔마 루트 삼이죠. 근데 마이너스 사가 나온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사 나오려면 이죠. 근데 마이너스 나오려면 i를 넣으면 돼요. 근데 얘도 뿔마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놈은 지울게요. 정답은 뿔마 이 아이가 정답이에요. 자, 삼 번 문제는 요런 막 삼 차, 삼 차, 사 차 막 이렇게 어지럽게 돼 있죠? 다 조립제법이에요. 자, 조립제법은 일단은 영 되는 거, x에다가 몇 넣었을 때 영 되는 거 찾아야겠죠? 쉽게 하는 방법은 이 뒤에 있는 숫자를 보면 돼요. 이거 약수를 찾으면 돼. 일, 이, 마일, 마이. 이 중에서 하나가 영 될 거야. 아무거나 되는 게 아니야. 해볼까요? 자, 조립제법 일, 일, 마이, 마이고 x에다가 일 넣으면 아, 영 안 되네. 마이너스 일 넣어봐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어, 되네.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야. 자, 그러면 일 내리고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 이 딱 떨어지잖아. 그래서 얘 x 플러스 일, 그 다음 x제곱 뭐뭐 x 없고 마이너스 이가 영 된대요. 그러면 어, x값은 뭐예요? 어차피 방정식 풀으라니까 x값이에요. x는 마이너스 일이네. 그 다음 여기는 어, 또는 x는 뿔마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가로 이 번. 자, 가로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죠? 그 얘네들 중에 하나예요. 그럼 넣어볼까? 일 넣어보면 일, 마사 안 돼. 일은 안 돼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안 돼요. 어우, 얘네 다 안 되네. 그럼 이를 넣어볼게요. 자, 지울게요.
어, 이를 넣으면 이는 사, 이, 팔. 그죠? 이는 사, 이, 이는 사, 사, 십육. 팔 마이너스 십육, 이, 삼은 육. 그 다음에 이. 어, 되네. 팔, 팔. 그죠? 아, 얘는 이네요. 그래서 일, 마사, 삼, 이죠. 그 다음 어, 이를 넣었을 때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일, 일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딱 떨어지네요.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이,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죠. 자, 그래서 우리 x값을 구하는 거니까 x는 이네요. 그 다음 얘는 어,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럼 근의 공식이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이는 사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사. 그죠? 그래서 이 루트 이죠. 이 루트 이 약분하면 일 뿔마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x는 이 또는 x는 일 뿔마 루트 이가 정답이에요. 자, 이게 가로 이 번 풀이였어요. 자, 지울게요. 가로 삼 번. 자, 얘는 어, 사 차죠. 그래도 조립제법 될 거야. 사가 있으니까 일, 이, 사. 마일, 마이, 마사. 근데 사까지 안 봐도 돼. 그럼 우리 일 넣어볼까? 자, 일 넣어보면 일, 마이, 마삼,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사죠. 구? 아, 구 되네. 다 바로 되네요. 자, 그래서 일, 마이, 마삼, 팔, 마사. 이때 어, 일 넣었을 때죠. 우리가 일 넣었을 때. 그러면 일, 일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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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되죠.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 또 조립제법이 될 거거든. 사니까 일, 이, 사, 일, 이, 사 얘네들 중에 하나야. 그럼 얘도 해볼까? 어, 이번엔 일이 안 될 것 같아요. 일 넣어봐. 아, 일 되네? 일 돼요. 그죠? 그러면 또 할 거야. 일, 마일, 마사, 사, 일, 일, 일은 일, 영, 영, 마사, 마사, 영. 그죠?
그러면 얘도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얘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요 x 마이너스 일 그대로 또 내려놓고 어? 얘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죠? 는 영이야. 그러면 답 x는 일이 두 번 나온 거 중근이라고 하죠? 일. 얘 중근. 중근이라 써놔요. 그 다음 얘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잖아. 그래서 x는 뿔마 이 정답이에요. 이렇게 네 개가 나와요. 자, 알겠죠? 자, 사 번 문제는 어, 이렇게 네 개가 있죠? 그럼 얘는 x, 어차피 두 개씩 묶으면 x제곱은 다 어떻게든 나와. 그럼 뭐뭐 x까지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얘랑 얘랑 분배할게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나오죠? 그 다음 얘랑 얘랑 하면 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똑같이 삼 엑스 삼 엑스가 나온 거야. 이걸 가지고 우리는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십사 넘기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자, 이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를 우리는 a라고 치환할 거야. 그러면 a제곱 분배할게요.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어? 인수분해가 되죠. 육, 사, 이십사. 그래서 a는 육. 또, 아, 잠깐만요. 마이너스 육 또는 a는 사가 되네요. 여기까지가 첫 번째예요. 자, 그럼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육일 때 할게요. a가 뭐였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였죠? 그럼 마이너스 육 넘어가면 플러스 육은 영. 아, 근의 공식 쓰면 돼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육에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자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니까 십오 아이가 되겠네요. 십오 아이 끝! 이렇게가 나와요. 그 다음 세 번째 a가 어, 사일 때를 하면 되겠죠. 자, a가 사면 a가 뭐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아, 는 사니까 마이너스 사는 영. 어, 얘는 깔끔하게 나오겠네. 사, 일, 마. 그래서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사. 정답은 이놈, 이놈, 이놈이 정답이 돼요.
자, 오 번 문제. 어, 삼 차 방정식인데 한 근이 이 플러스 i래. 자, 얘가 알파예요. 그럼 베타는 뭘까? 그렇죠. 이 마이너스 i가 베타예요. 다른 한 근은 감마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어, 여기 a, b가 있으니까 엠엑스 제곱 플러스 세제곱 플러스 엔엑스 제곱 플러스 엘엑스 플러스 k는 영이라고 나왔을 때 세근 알파, 베타, 감마. 그러면 세근의 합, 그 다음에 두 근들의 곱의 합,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자, 는, 는, 는. 이렇게 외우면 좋아. 마이너스 마, 부, 마. 그 다음에 죄다 맨 앞에 거예요. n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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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순서대로 n, l, k 이렇게 외우면 돼요. 자, 그럼 잠깐 지울게요. 자, 얘가 알파야. 그럼 베타는 이 마이너스 i. 또 다른 근은 감마. 그러면 딱 숫자 나온 건 얘죠. 바로 세근의 곱이네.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일분의 마이너스 오. 그래서 오가 돼요. 근데 세근이 뭐야? 얘, 얘, 얘를 곱한 거지. 이 플러스 i, 이 마이너스 i, 감마. 얘가 오래요. 자, 얘는 합차죠? 사 마이너스 i 제곱이네요. 감마. 근데 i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오가 되네? 약분? 약분이 돼서 앗! 감마는 일 나왔어요. 그러면 아, 이제 쉽게 되겠다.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분의 a죠. 근데 얘네들을 더하면 사 더하기 일. 아, 얘가 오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그래서 a 마이너스 오. 아, 여기다 쓸까? 마이너스 오. 그 다음 자, b는? 자, b는 어, 어, 잠깐. 두 근들의 곱의 합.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는 자, 일분의 b가 되겠죠. 그럼 b네요. 근데 알파 베타 둘이 곱하면 되죠. 아까 둘이 곱한 거 오 나왔어요.
얘 둘이 곱하면 이 마이너스 i, 얘랑 얘랑 곱하면 이 플러스 i. 얘네들을 더한 거 사라지죠? B는 칠 나오네요. 그래서 어, 아, 아니다. 구죠, 구. 어, 큰일 날 뻔했다. 구. 자, B는 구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나머지 두 근을 구하고 싶어. 근데 이미 구해놨죠? 베타는 이 마이너스 i, 그 다음은 감마는 일. 그죠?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음, 정답은 어, 나머지 두 근 이 마이너스 i, 그 다음 일. 얘가 정답이 돼요. 알겠죠? 자, 육 번 문제 한번 문제 읽어보면 A 제품, B 제품 그릇을 판매하는 건데, 자, A 제품은 여기 특징이 있어요. 지름 길이와 높이가 같대요. 어? 그러면 얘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 그럼 지름은 이알이죠. 지름 이알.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오케이? 아주 그지같이 그렸네요. 자, 여기 이알. 얘가 바로 A 제품이에요. 그럼 B 제품은 뭐냐면 A 제품보다 지름의 길이가 팔 길대요. 그러면 이알 플러스 팔이거든. 그럼 반지름, 얘가 지름이야. 그럼 반지름은 R 더하기 사죠. R 더하기 사. 그 다음 어, 높이는 잠깐만, 높이는 어, 사 센티미터 길대요. 그럼 이알 플러스 사겠네요. 이알 플러스 사. 그죠? 자, 이렇게 됐어요. 이때 요거야. 이제 부피는 이 B 제품의 부피는 A 제품의 여섯 배래요. 부피가. 그러면 자, A 제품 부피, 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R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이알이네요. 그러면 이알 세제곱 파이예요. 근데 이거의 여섯 배가 바로 B 제품이래요. 그럼 B 부피는, 자, B 부피는 밑넓이 R 플러스 사의 제곱 곱하기 파이 곱하기 높이 이알 플러스 사. 얘가 이거의 여섯 배랑 같대. 육 곱하기 이 알 세제곱 파이랑 같대요. 우리 식은 다 끝났어요. 자, 파이, 파이는 약분해 버립시다. 자, 그 다음에 써볼게요. 자, 그러면 얘 풀어제끼면 어, 근데 아, r 플러스 이네. 어, 자, 봐봐. r제곱 플러스 이사팔 알 플러스 사사십육. 그 다음에 그냥 합시다. 이 알 플러스 사. 그럼 풀어 제끼면 이렇게 하면 이 알 세제곱, 이렇게 하면 사 알 제곱, 이렇게 하면 팔이 십육 알 제곱, 이렇게 하면 플러스 팔사 삼십이 알, 삼십이 알, 육사일사 육십사 요거네요. 그 다음 얘 넘어오면 빼기 육이 십이 알 세제곱 이렇게 되는데 잠깐만 넘기지 말자. 이쪽을 넘기자. 자, 그래서 얘를 넘기면 십 알 세제곱, 어우 발음이, 그 다음 이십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 알 제곱, 자, 사 마이너스 육십사 알 마이너스 육십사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약분해도 되죠? 이, 오십, 십, 이, 삼, 육, 이는 사, 이, 삼, 육, 이는 사. 그래서 오 알 세제곱 마이너스 십 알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이 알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 자, 이런 삼 차 함수는, 아, 삼 차 방정식은 뭐 한다고? 그렇죠. 조립제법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조립제법은 이 삼십이의 약수로 해요. 일, 이, 어, 사, 그 다음 사도 되죠. 근데 얘는 놔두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일단 얘로 먼저 해봅시다. 얘로 될 거야. 만약에 얘가 안 되면 사로 가야 돼. 마이너스 사. 네, 해보자. 일 넣으면 어, 안 돼요. 그죠? 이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음, 안 돼요. 그죠? 자, 이 넣으면 이는 사, 이, 팔, 오, 사십. 이, 이는 사십. 어, 안 된다. 이 넣으면 육십사 되죠. 마이너스 이 넣어도 안 되네. 어이구, 그러면 얘는 그 많은 놈 중에 사네요. 사 볼까? 사의 세제곱 오 곱하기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 곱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곱하기 사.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이. 자, 해보면 이거 사의 세제곱 육십사거든? 육십사 곱하기 오가 되죠. 빼기 십육 곱하기 십, 백육십이 될 거고, 그지?
사, 오, 이십, 육, 오, 삼십이, 삼백이십이거든? 이, 사, 팔, 삼, 이, 육, 삼, 사, 십이, 백이십팔. 그지? 얘도 마이너스 백이십팔, 마이너스 백육십. 그죠? 그러면 어, 이, 사, 팔, 삼, 이, 육, 아, 이, 사, 팔, 삼, 사, 십이. 아, 얘 왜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마이너스 삼십이. 그러면 어, 되네요. 얘가 되네. 아이고, 그러면 그러면 지울게요. 사가 되네요, 얘는. 그래서 조립제법 하면 사. 자, 오, 마십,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 사, 오, 이십, 십, 사십, 팔. 아이고, 사, 팔, 삼십이 딱 떨어지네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사실 근데 음, 이건 내가 지우겠지만 얘 사실 안 지워도 되거든? 왜냐면 얘는 R은 사예요, 그냥. 원래 사야. 근데 내가 끝까지 적어볼게요. 얘 보면 알 마이너스 사, 오알, 자, 세제곱이었으니까 제곱이죠. 오알 제곱 플러스 십 알 플러스 팔이죠. 는 영이 되는데 니네 봐봐. 반지름은 양수야. 무조건 마이너스 반지름 봤어요? 못 봤어요. 그 양수를 넣어봐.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큰 숫자밖에 안 나와요. 영이 될 수가 없어. 그 영 될 수 있는 애는 얘밖에 없어. 또 다른 방법은 얘 판별식 D를 해보는 거야. 그 영보다 작다가 나와. 즉 얘는 허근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안 돼요. 반지름은 어, 실수여야 돼. 그래서 R은 사고, 이때 우리 A 제품의 그릇의 높이, 높이는 얘죠. 그래서 정답은 음, 팔이 정답이 돼요. 자, 생각을 넓히는 수학. 여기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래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자, 봐봐. 첫 번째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그럼 얘 인수분해가 되거든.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일 때는 플러스 일 엑스, x 일의 제곱 일은 영이야. 이때 x는 일이지. 얘는 실근이야. 얘는 갖다 버려요. 그러면 얘가 바로 두 허근 나와요. 이해됐어요? 어, 여기가 두 허근 나와. 그러면 일을 넘겼을 때 x세제곱은 일이라는 놈이 나오죠. 일 넣었을 때 일 되죠? 그 다음 여기에 두 허근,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다른 한 허근은 바오메가예요. 왜? i가 나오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얘만 필요해. 오메가만. 그럼 오메가 세제곱은 일 돼요.
그 다음 여기에 넣으면 영 되겠죠? 그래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두 개의 식만 필요해요. 그럼 봐봐. 얘 봐봐. 어? 여기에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뭐가 돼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되네? 정답이에요. 얘 마이너스 일이에요. 겁나 쉽죠? 자, 얘 봐봐. 얘는 요거부터 할게요. 얘는 여기야. 얘랑 얘 남기고 얘만 넘겨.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은 뭐예요? 마이너스 오메가야. 어, 여기 있네. 얘가 바로 마이너스 오메가예요. 그러면 얘는 뭘까요? 얘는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라고 해도 되죠? 근데 어? 오메가 세제곱 뭐야? 일이네. 얘 일이야. 그러면 일 곱하기 오메가니까 어? 얘 오메가야. 그러면 결론은 어? 위에는 오메가 남았고 밑에는 마이너스 오메가 남았어요. 약분하면 답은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어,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됐죠? 어, 그래서 요거 잘 알아둬요.